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한만몽장 사체합벽 대장전주 예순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여염라왕 원리채승 무능 이 승인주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이 제목이 좀 긴 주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제일 투의 제칠 권의 육십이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는 작품입니다. 그리고 대정신수 대장경에서는 이 티 이십인 일교부의 번호가 천구십육 번인 이 불공견색 다라니경에서 볼 수가 있는 작품입니다. 참고해 주십시오. 자, 주문을 보시면은 이제 제목은 길지만 주문은 이렇게 해로만 되어 있습니다. 데바나가리 문자로 해를 잘 봐주십시오. 그래서 알파벳 음가로 이렇게 해로 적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대장경에 보면은 희로 되어 있습니다만 문가가 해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해지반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아무래도 이제 반절법이 맞지 않더라도 본래의 음가를 이제 우리가 읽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해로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고요. 자, 여기 나와 있는 이 해를 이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의 화를 써주시면서 왼쪽 위에 살짝 단음의 애를 써주시면은 해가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사체의 작품이다 보니 이렇게 오른쪽부터 만주 문자와 한자와 몽고 문자, 이 티베트 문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작품은 이제 이순이지만 우리가 또 작품을 볼 때는 이렇게 티베트 문자를 먼저 봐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이제 이 H 음가가 아래쪽에 위에 음가가 이렇게 A의 음가가 돼서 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몽골 문자에서는 여기까지가 이제 이 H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A의 음가가 합쳐져서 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자로는 가로 되어 있지만 해로 읽으시면 되겠고요. 자, 만주 문자를 보면은 여기가 이제 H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아래쪽에 A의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만주 문자나 이제 몽고 문자에서는 이제 발음이 호로도 될 수 있겠지만 이제 이 불교 문자를 나타내기 때문에 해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주문이 이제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끝나는 표기를 각각의 문자로 표기를 해 줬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자, 천축자모보에서 봤을 이 란찰 문자로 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바르트 문자로 해가 이렇게 써집니다. 그리고 이 여기 있는 이 란찰 문자의 현대 문자인 란자나 문자로 이렇게 문자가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 프라찰리트 문자로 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장중 스마르 문자로 해가 이렇게 써집니다. 그리고 장중 마첸 문자로 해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 티베트 문자에, 여기 있는 티베트 문자의 예술체의 글자로 이렇게 글자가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 파스파 문자로 해가 이렇게 써집니다. 그리고 이 발리 문자로 이렇게 이 해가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구자라트 문자로 이렇게 써집니다. 그리고 이 방글라데시의 이 벵골 문자로 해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오리아 문자로 해가 이렇게 써집니다. 그래서 이 원래 작품이 사체지만 좀 더 주문이 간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문자를 구현을 해서 이렇게 좀 더 심도 있게 글자를 공부하면 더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